안녕하십니까. 이거 내담 식당 이거 오늘 안, 회식에 왔는데 대구 볼찜 찜 해물탕 이거 없는 게 없습니다. 이거 대구볼 해물찜 있지요. 야구 해물찜 있지요. 해물탕 있지요. 소갈비 해물찜 해물탕 있지요. 다 하나가 말이 없고요. 이거 새우가 어디서 잡았는지 겁나게 큽니다. 뭐도 끝이 없습니다. 눈이 똥, 똥똥하게 뜨고 있지요. 자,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들어갑니다. 아, 진짜 맛있네. 살살 녹네, 뭐. 속도 좋네, 이거. 음, 꼬리 더 길지요. 자, 이거 참소주, 참이슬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또 술이만 설탕을 탔는지 답니다, 답니다. 달아오릅니다, 지금. 자, 한, 다시 마요네즈 찍어서. 자, 음, 마지막 살살 넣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반지 아직 남았습니다.
뭐 하려고?